안녕하세요. 김강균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보이스피싱 전달책으로 수사를 받는 경우에 대한 상담 사례를 소개합니다. 상담 내용. 억울해서 상담드려요. 도와주세요. 저는 대출을 받으려다 사기죄로 조사를 받았습니다. 과정은 제가 직장인인데 사 대 보험이 안되고 급여가 워낙 작다보니 은행에서 대출이 어려웠습니다. 인터넷으로 알아보던 중 이자가 제일 싸다는 햇살론에 전화를 했고, 전화로 대출에 관련 상담을 받다가 심사 과정 중에 돈을 갚을 수 있는 재력이 부족하다며 상담사가 방법을 찾아주겠다고 하였고, 그 방법은 대출을 받기 위해 제 계좌 내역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브이아이피 자산관리사의 내역서 제출 후 자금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였습니다. 그리고 계좌 내역을 활발하게 만들기 위해 카드를 보내라고 얘기했고, 카드를 그쪽에서 보내준 퀵으로 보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틀 정도 있다가 대출 상담사에게 전화가 오더니 출금이 안 된다, 출금을 막아놨냐고 물었습니다. 그리고 은행 가서 출금이 막혔으니 창구에 가서 출금이 막힌 걸 풀으라고 했고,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창구에 가서 시킨 대로 출금이 막혀서 풀으러 왔다고 했고, 은행 직원이 경찰을 불러 조사를 받았습니다. 조사를 삼 번 정도 받았고, 그때까지 카드나 통장을 남에게 주면 법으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범죄라는 것을 몰랐습니다. 지금은 이런 사기가 많다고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면 처벌받을 수 있다는 설명을 해준다고 경찰서에서 얘기를 들었습니다. 저는 카드를 대부분 중학교 때 좀 더 늦으면 고등학교 때 만들어 놨다가 안 쓰고 있다가 스무 살 돼서 폰뱅킹을 같이 쓰면서 급여 통장으로 쓰고 있고요. 그때 통장카드 개설 당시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. 이런 범죄가 있다는 것도 이번에 조사받으며 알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이사를 가려고 이사 비용을 대출받으려고 했을 뿐인데 일이 이렇게 돼버렸고 이런 일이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평생 전과자로 산다는 게 너무 억울하고 죽고 싶습니다. 도와주세요. 답변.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억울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와 유사한 사례에서 보이스피싱 또는 그 방조범으로 처벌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워낙 보이스피싱 수법이나 피해가 언론을 통해 많이 보도되고 알려지다 보니 이러한 것을 몰랐다는 변명이 잘 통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개인적으로 통장을 빌려주고 얻은 경제적 이익이 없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말씀하세요. 최근 대포통장, 통장 대여를 엄격하게 처벌하는 분위기라 자신이 피해자라는 점을 잘 설명하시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세요. 상담 내용을 보면 다행히도 보이스피싱으로 편취한 돈이 상담자의 계좌에서 인출이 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부분도 적극 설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보이스피싱 전달책으로 수사를 받는 경우에 대한 상담 사례를 소개했습니다. 관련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상담 바랍니다.